제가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아이들의 피부질환, 특히나 만 3세 이하에서 많이 생길 수 있는 피부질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근데 지금 아이 피부질환이라고 해가지고 주제를 뜨긴 했는데 아이들한테 생길 수 있는 피부질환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2부에 걸쳐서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생길 수 있는 피부질환은 영유아에서부터 아토피 피부염, 농가진, 단순포진, 신생아 독성 홍반, 신생아 여드름, 신생아 지루피부염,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laughs> 수두, 수족구병, 성홍열, 홍역, 이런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피부에 많이 발생될 수 있는 흔한 질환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3세 미만 기저귀를 차고 다니는 아기들, 아장아장 기어다니는 아이들에 있어서 흔하게 발생될 수 있는 질환. 기저귀를 찼으니까 기저귀 발진이 있겠죠. 기저귀 발진은 기저귀 부분에 계속 똥오줌을 계속 갈아주고, 똥오줌이라 그러니까 좀 그렇다. 아이들의 그 대소변을 갈아주다 보면은 기저귀 부분이 굉장히 밀폐가 되고 공기가 잘 안 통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안쪽에 습도가 올라가게 되고 기저귀를 찬 그 부분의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기저귀 발진 또는 그 안쪽 부분에 습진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거를 좋아지게끔 하려면 통풍을 잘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안쪽에 바르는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줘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서 그 안쪽에 피부 장벽 기능을 좀 튼튼하게 해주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게 세균 감염이라든지 곰팡이 감염이 의심이 될 경우에는 항생제 연고를 발라주던지 아니면 곰팡이 연고, 흔히 알고 있는 무좀약이라고 하죠. 그런 거를 발라줄 수도 있고요. 그런 원인이 아니고 알러지 반응 또는 피부 자체에서 생길 수 있는 염증이다 이러면은 약한 스테로이드 연고를 조금 발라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러한 거는 굉장히 원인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서 그 원인만 해결을 해주면 기저귀 발진은 좋아질 수가 있어요. 기저귀 발진이 있으신 분의 공통적인 행동들이 있어요. 아이의 그 대소변을 딱 갈아주고 나서 그쪽 부분이 더럽다고 물티슈를 너무 빡빡빡빡 이렇게 닦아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물티슈 안에 있는 어떤 성분들이 엄청 자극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빡빡빡빡 과도하게 세척을 해주면 피부 위쪽 부분에 정상적으로 있어야 할 부분까지 다 닦아내는 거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성분이 자연보습인자들, 필요한 지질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까지 한꺼번에 다 닦아버리게 되면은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져서 기저귀 발진에 취약한 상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닦아줘야 되고, 항상 그러고 나서 진정을 시켜주기 위해서 바르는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물티슈보다는 웬만하면 물로 씻어주면서 최대한 건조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베이비 파우더도 어느 정도는 사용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너무 과도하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세요. 뭐 상비약 같은 거, 비판텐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연고인데 스테로이드는 들어가 있지 않은 연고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열심히 좀 발라주다 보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네요. 태열은 3세 미만 아이들에 있어서 온몸에도 나타날 수가 있지만 특히 양볼에 불긋불긋하게 올라오는 붉은 병변이 있어요. 이런 거를 태열이라고 하는데, 태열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경우 아토피 피부염 또는 아토피의 소인이 있는 사람들이 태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약한 스테로이드 연고를 한 하루 이틀 정도만 발라줘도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스테로이드 바르는 게 너무 걱정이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보습 로션만 잘 발라줘도 이런 태열은 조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근데 태열이 있다고 해서 주위를 너무 청결하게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거는 역설적으로 어렸을 때는 이러한 외부의 이물질들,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는 접촉을 해줘야 면역학적으로 적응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렸을 때 너무 청결하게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그 외부 환경적인 요인들하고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떨어져요. 이러한 청결한 환경 속에서 지내다가 나중에 갑작스럽게 외부 환경과 딱 노출을 받게 되면 우리 몸은 이거 굉장히 나쁜 놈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과도하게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아토피 피부염이나 기타 아토피 질환이 더 심하게 나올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 웬만하면 외부의 흙먼지라든지 이런 거는 일정하게 좀 노출을 시켜주는 것도 도움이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렸을 때 너무 과도하게 청결하게 아이를 키우는 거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신생아 지루피부염의 경우에는 그냥 냅둬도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3세 이후에 생긴다 이렇게 되면은 신생아 지루피부염이 아니고 다른 지루피부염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할 수가 있죠. 신생아 지루피부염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가 있고, 너무 심하면 바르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한두 번 정도만 살짝살짝만 발라줘도 금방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태열도 똑같아요. 태열도 바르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한두 번 정도 싹 발라주면은 금방 좋아질 수는 있는데, 스테로이드를 발라서 부작용이 생기면 어쩌나, 이런 경우에는 신생아 지루피부염이든 태열이든 꾸준하게 보습제만 발라주셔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를 해주시면 좋아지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네요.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생 정도의 아토피 피부염이 생겼다 이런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먹는 거나 바르는 거에 조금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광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스테로이드가 안 들어가 있는 치료 방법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다음은 수족구병이 있어요. 수족구병은 얼굴과 입, 그리고 발 이런 거에 특징적인 발진이 있으면서 열도 나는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수족구병은 사실 피부과보다는 소아과 선생님들이 더 잘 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피부에 뭔가 나서 피부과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열이 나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열이 많이 난다 이렇게 될 경우는 해열제를 먹거나 또는 해열제를 안 먹고 소아과 선생님한테 바로 가셔서 전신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수족구병은 바이러스 감염이고요. 바이러스 감염이라는 얘기는 다른 사람한테 옮겨줄 수가 있는 감염 질환이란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의 접촉을 최대한 피해주고 근처 소아과 병원에 가셔서 수족구병에 대한 치료 그리고 관리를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신생아 피부질환, 근데 보통 이 유튜브는 신생아들이 보지는 않겠죠. 엄마 아빠들이 보겠죠. 근데 신생아 피부질환 때문에 속앓이 앓고 계시는 엄마 아빠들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